이제 목자 목녀로 이제 헌신하면서 어, 어떤 목자가 되고 싶은지 우리 두 사람이 에, 우리 서은석 목자가 먼저 인사를 하고, 네, 그 다음에 우리 예정된 우리 배은 목녀가 네, 간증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먼저 하세요. 네, 네, 보고해도 되고 아니면 원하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laughs>
어, 아, 또 특성이 있는지 몰랐어가지고 네, 갑작스러운 특성이 좀 감정이 잘 정리가 안 돼서 죄송합니다. 네, 오늘 저는 제가 메인 간증이 아니어서 짧게 오늘 간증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자카르타 목장에서 분가하게 된 서은석입니다. 연합교회 사역으로는 이 부 초등부 교사를 맡고 있습니다. 저는 예전에 싱글 목자로 삼 년 동안 사역을 했습니다. 그리고 수정교회를 떠났다가 다시 목자로 헌, 목녀로 헌신하기까지 사 년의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다시 목자의 자리에 오기까지 이렇게 오랜 시간이 걸릴 줄 몰랐습니다. 하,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교만했던 저를 훈련시키셨습니다. 첫 번째로 아내와의 관계를 회복시키며 한마음으로 가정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저는 수정교회를 떠나며 저만 상처받고 저만 억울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 이상으로 아내도 상처를 받고 힘들어했습니다. 제가 먼저 아내의 아픔들을 이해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공동체 안에서 사랑을 받다 보니 아내는 많이 회복되어 갔습니다. 또한 같이 삶공부들을 수강하며 서로가 더욱 한마음이 되게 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제 힘을 빼는 훈련의 시간이었습니다. 매번 제 스스로의 힘으로 사역하려고 했었던 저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제 기도 제목을 응답하시며 보여주셨습니다. 기도만 했을 뿐인데 브이아이피들에게 먼저 연락이 오고 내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방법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저는 그제서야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것이 무엇인지 이해하고 깨달았습니다. 싱글 목자를 내려놓고 힘들었던 시간들을 생각해보면 그 당시에는 모든 것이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지금에 와서는 모든 것이 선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맞춰서 이루셨다고 고백합니다. 내 힘으로 달려가다가 넘어질 것 같은 나를 잠시 세우신 하나님의 사랑을 이제는 깨달았습니다.
선한 일을 여러분 가운데서 시작하신 분께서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그 일을 완성하시리라고 나는 확신합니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 말씀. 아멘. 저는 여전히 부족하지만 완전하신 나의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일하셨고 지금도 일하고 계시며 앞으로도 일하실 것을 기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제가 준비될 때까지 기다려주셨던 것을 잊지 않겠습니다. 저 또한 묵묵히 목자의 자리에서 목장 식구들을 위해 기도하며 끝까지 기다려주겠습니다. 지금까지 저의 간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늘 복 많이 받으세요.
네.